빨리 와. 빨리 와. 빨리 와. 얼른 와. 콩 안 와? 안 와? 빨리 와. 빨리 와.
맛있어? 짱, 짱 먹어. 짱, 일로 와. 좀 기다려. 그렇지. 콩, 일로 와. 응. 맛있어? 자, 다 씹으면 줄게. 일로 와. 먹어. 그렇지. 맛있냐? 야씨. 오케이, 그만. 그만. 다음. 짱, 먹어. 짱, 먹어. 그렇지. 그렇지. 앞니로 그렇게 뜯어 먹어. 야, 아삭아삭하지? 됐어, 다음 콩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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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우, 야, 좋았다. 짱. 콩 기다려. 짱. 먹어. 콩 기다려. 짱 먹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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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그렇지. 아이, 아삭아삭하지. 그렇지, 꼭꼭 씹어 먹어. 콩 먹어. 맛있어? 응, 귀여운 놈. <laughs> 좋아, 좋아. 맛있지? 야금야금 먹어. 그렇지. 내 손은 먹지 말고. 잘했어.